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24장 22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4장 22절부터 24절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세계 2차 대전 이후 미국과 소련을 중심으로 대립했던 냉전 시대의 일입니다. 유고슬라비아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공산주의 국가였지만 소련과 서방 국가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했습니다. 소련의 간섭을 거부하면서도 서방과의 외교를 유지하려고 했던 것이죠. 처음에는 이 전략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적당히 밀고 당기면서 양쪽으로부터 이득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서방은 유고슬라비아를 신뢰하지 않았고 소련은 배신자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사실 유고슬라비아는 냉전 시대 속에서 이쪽도 아니었고 저쪽도 아니었던 입장으로서 나라의 혼란을 만들기도 했었기 때문에 그 어떤 곳에서도 신뢰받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던 것이죠. 이런 문제가 계속 쌓이다 보니 내부에서의 갈등도 터져 나오고 결국 나라가 분열되고 전쟁을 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속담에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 다 놓친다는 말이 있습니다. 유고슬라비아가 딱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믿음에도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서 마음을 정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이죠. 이런 것을 두고 우리는 두 주인을 섬긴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은 역사 내내 우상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실 문제 정도가 아니라 이름은 하나님의 나라였지만 우상의 나라에 더 가까웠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고 난 뒤 사사들이 통치하던 시대부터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잠깐 사무엘과 사울과 다윗의 때에 하나님의 이름만 나오다가 솔로몬 이후로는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하나님을 다 버리고 우상만을 섬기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섬기고 우상도 섬겼던 것이죠. 갈팡질팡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지만 그 옆에는 우상을 세워서 우상에게도 제사했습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하다가 우상에게도 제사하기도 했습니다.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서 살다 보면 닮아간다는 말이 있죠. 하나님과 우상을 동시에 섬기다 보니 하나님을 우상처럼 생각하는 지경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자면 어떻겠습니까? 정말 굴욕적인 것입니다. 우상은 모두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인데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과 같은 취급을 당하고 있으니 얼마나 굴욕적인 것입니까? 부모가 아이들에게 강아지를 선물해 줬더니 강아지를 너무 좋아한 나머지 부모도 몰라본다면 부모 입장에서는 정말 환장할 노릇이죠. 그런데 이런 상황보다 더 심한 것이 우상숭배였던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을 사랑하겠다고 다짐한 이스라엘에게 우상을 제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작은 우상도 용납하지 마라. 하나님 위치에 두지 마라. 하나님과 우상을 경쟁하지 마라. 경쟁시키지 마라. 우상을 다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라. 여호수아의 이 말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중간에서 둘을 비교하며 왔다 갔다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비교할 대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합니다.
어느 것이 나에게 더 유리한지 이리 갔다가 저쪽이 좀 괜찮아 보이면 저리 가는 것이죠. 그러다가 하나님이 또 생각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께로 있었다가 세상을 버릴 수 없어서 다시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왔다 갔다 하는 삶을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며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편에 선 자들입니다. 그런데 마치 구원받지 않은 것처럼 세상과 하나님 중간 그 어딘가에 서 있는 것처럼 살 때가 많다는 것이죠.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러한 상황을 볼 때 얼마나 굴욕적이라고 생각하시겠습니까? 기껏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두었더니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을 비교하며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정말 답답하고 정말 굴욕적인 것이죠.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을 분명히 해두지 않으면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갈팡질팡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입장이 중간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편이든지 세상의 편이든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세상 중간 어디에 서 있는 것은 없습니다. 만약 우리가 왔다 갔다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편이면서도 세상의 편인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거나 아니면 세상의 편인데 하나님의 편인 척 속이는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구한다고 하면서 세상의 것을 구하고 교회로 모이지만 세상과 다를 바 없는 공동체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의 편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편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까? 아니면 세상의 자녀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라면 세상을 따르지 마십시오. 애매하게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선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모든 우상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따라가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지만 세상은 우리의 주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주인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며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 일하신 그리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만 사랑하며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우상을 제거하여 하나님의 목소리만 듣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